오늘은 설거지 하실 때 싱크대에 배를 기대고 티셔츠 앞쪽이 전부 다 젖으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먼저 우리가 싱크대에 배를 기대고 설거지를 하는 이유는 몸을 뭔가에 기대고 있으면 편하기 때문인데요. 이는 내 스스로 똑바로 서 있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다는 건 내가 설거지를 하던가 어떤 행동들을 할 때 복부, 골반 쪽의 안정성이 많이 떨어져 있다, 즉 코어가 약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그래서 싱크대에서 기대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다 보면 물이 이쪽으로 더 많이 튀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고, 그렇게 되면서 설거지할 때 티셔츠 앞쪽이 젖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골반, 복부의 안정성을 지켜줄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폼 롤러가 있으면 좋은데요. 누운 상태에서 무릎에 폼 롤러를 대시고 그대로 무릎을 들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양손으로 폼 롤러가 떨어지지 않게 딱 잡아주세요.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숨을 크게 코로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내쉬어줍니다. 더 이상 공기를 내뱉지 못할 만큼 내쉬어주시면 아랫배에 힘이 살짝 들어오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 상태를 유지하고 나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내려줍니다. 이때 폼 롤러는 그대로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다시 다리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 다리도 마찬가지 똑같이 내려주세요. 그리고 다시 올려줍니다. 이 모든 동작을 진행하면서 폼 롤러는 딱 고정될 수 있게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. 동작을 진행하면서 아랫배의 힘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. 그렇다면 이 동작 저와 함께 열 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또한 이런 사람들의 대부분의 특징은 서 있을 때 몸이 일자가 되지 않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서 이렇게 골반에 기대고 있는 이런 자세들을 많이 취하고 계십니다. 이 동작 또한 해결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이렇게 두꺼운 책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. 두꺼운 책을 한권 놔둬주시고요. 책 위에 양발을 올립니다. 이 상태에서 거울을 보시고 내 몸이 일자가 되는 위치까지 맞춰주세요. 이 상태에서 시선은 앞을 보시고 십오 초 버텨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잘 따라해 보셨나요? 설거지할 때 옷이 젖는 정도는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실 수 있으나 알고 보면 체형적인 문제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동작 잘 따라 해보시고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